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쿠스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독일에서 홈바를 즐기는 바쿠스입니다. 저희는 지금 다채롭고 우아한 싱글 몰트 위스키 옥토모어 16 시리즈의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카치 위스키, 특별히 싱글 몰트를 이야기할 때 맥켈란의 밥 달가노, 글렌드로낙의 빌리 워커, 그리고 레이첼 베리 등을 거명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이 독특한 옥토모어를 기획하고 탄생케 한 창조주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브룩라디 증류소의 head blender 아담 헤넷입니다. 아담 헤넷은 옥토모어 16 시리즈를 발매하면서 공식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시리즈 16은 특히 보리의 영향, cask의 힘, 그리고 옥토모어 특유의 피트 캐릭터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주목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오늘 소개할 16.3은 가히 16 시리즈의 정수라고 할 만합니다. 옥토모어 직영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100% 콘체르토 보리로 만들어졌습니다. 브룩라디 증류소가 보이는 단일 농장, 단일 보리밭에서 재배한 보리를 사용합니다. 숙성은 5년으로 버번 cask, 소테른 cask, 그리고 페드로 히메네즈 cask에서 숙성되었습니다. Malting peat 수치는 무려 189.5ppm, 알코올 도수는 61.6%입니다. 논칠필터 natural color, 독일 소비자 가격은 220유로 전후입니다. 색상은 맑은 황금색으로 버번 cask의 영향이 큰 듯 보입니다. 잔을 살짝 흔들면 느리게 흘러내리는 leg의 진득한 점성을 보게 됩니다. 고도수의 알코올 혹은 힘이 있는 숙성 cask의 영향이 있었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색상은 밝은 금빛, 추수하기 바로 전에 황금 들판색입니다. 그럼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향의 top note는 고도수의 위스키이지만 알코올에 치는 노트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top note의 향이 갇혀져 있는 느낌으로 이 역시 고도수 알코올의 영향인 듯합니다. 유럽에도 은근히 슬로우 푸드가 많은데요. 특별히 이탈리아 모데나의 오랜 숙성을 걸친 발사믹처럼 시큼한 깊은 시트러스가 느껴집니다. 미들 노트에서는 화로의 연기, 캠프파이어의 잔재, 숯불 등 smoky한 노트가 기본적인 body를 구성합니다. 하지만 전혀 압도적이지 않게 조절된 것처럼 부드럽고 묵직합니다. 이 묵직한 peat smoky body에 stone fruits인 복숭아, 살구의 향이 녹아져 있습니다.
향의 베이스는 버번 cask의 영향으로 보이는 바닐라, 초콜릿, 코코아 계열의 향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에 옥토모어 시리즈 15.2 혹은 15.3에서와 같은 젖산의 향 혹은 부드럽고 살짝 시큼한 우유의 냄새가 덮여져 있습니다. 향을 깊게 마셔보면 코끝을 먼저 시트러스가 스치는데 곧 이어서 꿀처럼 달콤한 몰트, 구운 곡물의 고소함, 더 나아가서 흙내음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위를 섬세한 꽃향기 뉘앙스를 가진 바닷바람이 들어옵니다. 향의 총평은 이렇게 다채로운 향이 어떻게 조화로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사실은 거칠고 투박한 피트 스모크와 시큼하고 깊은 시트러스, 젖산의 쿰쿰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한데 말아버린 듯한 달큰한 바닷물인데요. 향이 열릴수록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질 뿐더러 새롭게 허브와 민트 그리고 미네랄 노트까지 계속해서 피어납니다. 이것은 마치 테루아가 좋은 프랑스의 고급 와인 보졸레 같습니다. 그럼 맛을 보겠습니다. 입안으로 들어온 첫 모금은 먼저 혀끝을 살짝 치고 들어와 이미 향에서 취했던 사람을 긴장하게 만듭니다. 이제 마실 준비가 되면 토피, 아몬드, 누가 같은 고소하고 달콤함으로 인사를 합니다. 입안에 살짝 물고 있으면 후숙이 잘 된 배, 복숭아의 주스를 마시는 듯한 질감과 달큰함을 느끼게 됩니다. 크리미한 미들 노트의 질감은 놀라울 정도로 풍부하면서 세련되어 있습니다. 꿀, 구운 곡물, 피트의 흙내음, 바다의 짠향, 그리고 은은한 꽃향기까지 모든 요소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데요. 마치 갓 지은 보리밥에 잘 풀어진 나토와 향긋한 우메보시를 얹어서 마차에 말아 먹을 때처럼 각각의 식재료는 끔찍하게 개성이 강하지만 적합한 방법으로 합쳐질 때 제3의 맛을 구현하게 합니다. 베이스는 식도로 넘어가는 강한 알코올의 자극과 함께 타르와 피트인데요. 숙성된 쿠바산 고급 시가처럼 때로는 신선하게 때로는 거칠게 피어나는 연기입니다. 이 연기는 다크 초콜릿, toasted grain 곡물 단맛으로 바뀝니다. 거기에 침엽수림의 흙내음까지 더합니다.
피니시는 깁니다. 피니시는 189ppm의 강력한 스모크가 힘을 발휘합니다. 하나의 캐릭터가 길게만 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마셔버린 위스키의 모든 노트가 입안과 비강에서 바람을 일으키며 계속 변화하는 듯합니다. 꿀, 바닐라, honeycomb, 짭조름한 바닷바람, 허브, 아몬드 껍질의 씁쓸함, 그리고 불현듯 레몬 껍질이 치고 나오기도 하고요. 전혀 어울리지 않는 흙맛의 미네랄 성분도 남습니다. 며칠 전에도 미리 시음을 준비하면서 16.3을 마셔봤는데요. 다음날 아침 일어났을 때 전날 무겁고 다채로운 와인을 마셨나 싶은 레드 와인의 뉘앙스가 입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총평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16.3은 역시 시리즈 전체를 삼키는 복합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맛이 정리되지 않은 복잡함으로 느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숲길을 산책하는데 덩치 큰 삽살개가 갑자기 달려드는 느낌이랄까? 반려견이 있으시거나 평소 대형견을 가까이 하신 분들에게는 전혀 무리가 아니고 오히려 반가운 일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위스키는 아직 경험이 많지 않으시고 사전 info가 적으신 분들에게는 다소 어려운 위스키일 것 같습니다. 옥토모어 16.3은 분명 강렬한 위스키만은 아닙니다. 브룩라디와 헤드 blender의 철학, 그리고 옥토모어의 특별한 캐릭터를 알고 계시다면 오히려 16.3이 우리를 설득하는 방식은 바로크 음악처럼 천천히 부드럽게 사랑스럽게 우아하게, 하지만 그 누구보다 섹시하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위스키 베가본드 독일에서 바쿠스였습니다.